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한 주간, 오늘도 이제 목요일이 되었군요. 시간이 이제 또 됨으로 인해서 구백칠십삼 회 단칼 분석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예, 전재현님, 네, 여전하십니다. 반갑습니다. 갈매기님, 예, 들어오시고요. <clears throat> 제가 어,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방송을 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그걸 기억, 기억하시고 이렇게 들어와 주시면은 조금이나마 어려운 로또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조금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방송을 올립니다. <clears throat> 이 방송에서 크게 점수를 난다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흐름을 캐치하고 또 여러분들이 방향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어떤 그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문정혜님 들어오셨네요. 예. 자, 구백칠십삼 회 <clears throat> 음, 단칼 분석에 들어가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예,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영 군과 일 군과 이 군, 삼 군이 이렇게 있어요. 예, 삼 군 쪽에는 항상 많이 나온 수들이 계속 그렇게 이제 자리 잡고 있는 거고, 어, 영 군과 일 군은 예, 근래에 계속 나오지 않았던 수들이 대기하는 상태로 있는 거고, 이 군은 예, 양쪽 중간에서 어, 캐스팅 보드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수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단번대를 어디서 봐야 되느냐, 어, 저는 요번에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 이 군, 예, 여기서 이 군에서 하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영 군에서 하나를 이렇게 비, 비추어가면서 두 수 정도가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과 여기를 둘 중에서 골라야만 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 우선은, 음, 그동안에 오래 안 나왔던 사와 팔, 그 다음에, 예, 여기에서 이제 어떤 그 중간 캐스팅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수들, 그것이 이제 대립하는 상태로 돼 있는데, 에, 이제 영군 쪽에서 조금 관심을 둬야 될 때가 왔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clears throat> 이구육군, 이육군은 너무나 많은 시간 동안 계속 나와줬는데, 이제는 이게 힘이 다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습니다. 십 번대로 넘어가셔가지고는 <clears throat> 이제 그 십이, 십삼, 십칠은 그동안에 많은 이제 그 출연을 보여줬던 수들이고, 어, 여기가 이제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에서 어떤 그 흐름의 한 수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십 번대를 두 수를 보는 분이라면 이쪽에서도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에, 여기서는 특별히 또, 에, 다섯 수가 되니까 조금 제가 추천을 드린다고 하면은, 어, 십육과 십구가 조금 눈에 띄는 수고, 십오, 십육, 십구 정도, 그리고 이십 번은 제가 계속 지금, 예, 눈여겨보는 수인데 나올 때까지 들고 가야 될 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 넓게 잡아서는 십오, 십육, 어, 십구, 이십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 번대로 넘어가서는, 에, 이십 번대도 계속 나와, 나오지 않고 있는 대기 상태에 있는 수가 이십이와 이십칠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쪽에 이, 이 군에 이렇게 쭉 또 수들이 몰려 있죠. 여기 삼 군까지 있는데 이십 번대가 그동안에 계속 나, 나와줬던 수들이 이십일, 이십구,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이렇게 쭉 많은 수들이 모여 있죠. 네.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상태에서 참 판단하기가 어려운 게, 음, 이 이십이, 이십칠이 계속, 어, 이십일, 이십구 이 수들이 계속 나오는 상태에서 이 중간에 껴있는 수들이 이겁니다. 근데 이거 이제 어느 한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야 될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십삼, 이십오, 이십육, 이십팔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 보셔야 될 수가 있으시면 여기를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십 번대가 계속 기승을 부린다고 하면 이십구 한 수는 또 좀 걱정되는 수이기도 해요. 이십팔, 이십구 이 수가 이게 상당히 좀 이렇게, 에, 마음속에 걸리는 수가 이십팔, 이십구예요. 이 수가 아니라고 하면, 에, 저는 이십삼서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이십팔, 이십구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저의 생각이 그렇고 또 여러분들이 좀 판, 아, 이은영님도 들어오셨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한번 보시고 삼십 번대로 넘어가셔서는, 음, 이제 어느 쪽에서, 근데 이, 요번에 아주 특이한 게 뭐냐면은 딱 그 영군이 두 수씩 자리 잡고 있어요. 이렇게 각 구마다 이런 일이 또 드물거든요. 영군이 세 수가 되면 확실하게 밀고 나가겠는데 딱 두 수씩 이렇게 딱 자리에 이렇게 트, 트, 또아리를 잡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 두 수, 여기 두 수, 딱 열 수네요. 예. 이 열 수에서 여러분들이 요번에가 제 생각에는 두 수에서 세 수까지는 봐야 되는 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요. 영군 열 수에서 여러분들이 한 두세 수는 봐야 된다. 딱 어디를 찝어드리긴 어려운데, 에, 영군에서 사, 팔, 십오, 이십, 이십, 이십칠, 삼십일, 삼십이, 사십일, 사십사 여기서 한 두세 수는 나올 때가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자, 그렇게 하시고 <clears throat> 삼십 번대로 넘어가셔서는, 에, 요번에는 이제 이 삼십일에서 삼십오 사이, 요 사이가 한참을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뭐 삼십사는 좀 나왔지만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이, 삼십오까지는, 에, 이거는 어떻게 요번엔 나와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여기서는 꼭 가져가야 된다. 어떻게 됐든 간에. 그리고 이제 기승을 부리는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여기서는, 어, 다른 삼십칠이나 삼십구는 약하고 삼십팔 하나는 보험수로 쓸 필요가 있다.
다만 삼십 번대가 두 수일 경우에는 삼십팔이 유용하지만 그 전에 미리 나와야 될 수는 삼십 번대가 단 한 수라면 여기서만 봐야 된다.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오에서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삼십 번대가 두 수라고 하면 삼십팔까지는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이후로는 볼 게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오늘 많이 안 들어오셨네. 서른, 날이 더우셔가지고. 예, 많이들 안 들어오셨네. 자, 그리고 사십 번대는 <clears throat> 음, 일 군과 이, 영 군과 일 군이 단, 단둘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이제 저는 영 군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 군의 사십일, 사십사는 어떻게든지 나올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에는 사십 번대를 꼭 가져가야 된다고 봐요. 그동안에 너무나 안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십 번대를 꼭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주요 회기에서 한번 보시면 육 회기가 요번에 한 수가 나와야 될 때가 됐어요. 육 회기에. 그래서 육 회기에 있는 수가 한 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법을 포함해서 일, 육, 구, 십삼, 삼십칠, 삼십팔, 사십 여기서 한 수를 잡으셔야 되는데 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보면은 별로 보, 보이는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나 잡아야 되는, 음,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일, 육, 구는 그렇게 권해드릴 수가 없고, 어, 이 십삼 번이라는 수는 어, 아직 제가 이렇게 어떻다 하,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수인데 요 하나 삼십팔 번이라는 수 한 수가, 예, 걸려 있어요. 그래서 이건 보험수로 쓰시라는 거예요. 이건 여기서. 그래서 이 주요 회기 하나 걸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일에서 삼 수인데 저는 뭐 한 꼭 한 수가 한 수, 한두 수가 안 나오면은 안 되는 그룹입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필터로 쓸 사람은 조합을 하는 사람은 필터로 일, 삼을 쓰면 되고, 필터를 쓸 수가 없는 이제 개인 게임 하실 분들은 여기서 한 수에서 두 수를 찾고 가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등수가 나오기 어려워요. 자, 삼, 육, 칠. 에, 근데 이제 제가 삼, 육은 제외로 해놨어요. 야, 삼, 육, 칠은 좀 약하다. 그럼 어디서 봐야 되느냐? <clears throat> 어, 저는 이 이십일, 이십삼, 이십육 여기서 한 수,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삼십칠, 삼십구 여기서도 별로 크게 보이는 수는 없고, 어, 사십 번대가 아마 나온다고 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사십일, 사십삼이, 사십사가 있는데 저는 사십사보다는 사십삼 여기, 예, 그러니까 홀수, 예, 사십일, 사십삼 요 홀수 중에서 한번 두 수를 한번 교대로 가져갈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고, 에, 그 다음에는 뭐 하여튼 한 수에서 두 수 여기는, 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 이 이십 번대나 사십 번대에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하고, 나머지는 뚜렷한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수에서 세 수, 네 수 볼 수 있는 구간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는 좀 강해져. 여긴 사실상 여기는 좀 오래된 숫자들에서 나와야 될 숫자들, 안 나왔던 숫자들이 요번에 좀 나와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쪽은 좀 약하게 보시고, 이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숫자를 다섯 수, 여섯 수 예상수 가지고 있을 때, 에, 그 고정수를 잡을 수 있으려고 하면은 유리해요. 여긴 두 수에서 네 수까지 나올 수 있는 그룹이니까 일사팔 여기 보시고, 여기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십구, 이십에서도 한번 한 수 보실 필요가 있고, 다 좋은 그룹이죠. 삼십일, 삼십이, 삼십오도 좋고 사십일, 사십사도 비슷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 수에서 네 수를 잡고 여기서 한 수는 꼭 잡으셔야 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여기서 많은 수에서 잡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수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이 유리하다. 왜 유리하냐면 여기는 그동안에 이제 나올 수들이 계속 지금 누적돼 가지고 쏟아질 때가 됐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최소한 여기서 등수는 잡고, 잡을 수 있다고 봐요. 여기서 등수가 나오는데 특별히 빨간색을 칠한 새는 더 유난히 잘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본 등수를 하고, 여기서는 잡기가 어려, 어렵죠. 여기서는 여기서는 잡기 어려우니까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제외수로, 저도 여기서 지금 보이는 수를 뚜렷이 권해드릴 만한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한두 수만 잡아야 되는데, 우선은 여기서 쉬운 데서 기본을 잡고 고등수가 되려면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고등수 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눈에 얼른 띄는 수가 없기 때문에. 음, 그러나 이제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이번 주에는 에, 잘 보셔야 될 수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본 등수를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특별히 이 빨간 선에서 한 수씩 잡아내면은 기본 등수를 할 수 있다. 그죠? 딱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한 수는 잡으면 기본 등수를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둘 중에서 한 수가 나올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사 등이 되고, 여기서 이제 한두 수 잡는 거는 어렵다. 왜? 그래서 일 등이 삼, 일 등, 삼 등이 어려운 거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돼요. 물론 이제 이 수 말고도 다른 여기에 나오지 않은 그 수가 또 있어요. 거기서도 여기서 한 수가 나오고 거기서 한두 수가 또 나오, 이 수와 이 수에 나오지 않은 그 수들에서도 한두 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이것으로, 왜냐면 이 수가 사십오 수가 아니니까, 이건 여긴 삼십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끼지 않은 삼, 열다섯 수가 또 있어요. 그건 중간에 껴있는 수인데, 그 수도, 어, 그 수에서도 여러분들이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그렇게, 예, 요번에 아시고, 어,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 등을, 일, 이 등을 이제 물론 누구든지 다 하고 싶은 건 마음은 맞지만은, 에, 제가 로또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것이 뭐냐면, 에, 로또가 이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수는 눈에 보이는 흐름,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에서 반드시 한두 수가 숨어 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등수가 나오질 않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그 수들이 숨어 있어요. 한두 수가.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에, 그 사람의 운일 수도 있고, 어, 또 어떻게 보면 또 그, 그것이 또 우리 분석가들의 영원한 연구 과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요번 주인가요? 다음 주인가? 여기 저 추첨 기간이 추첨 시간이 늘어진다고 통보가 왔네요. 무슨 방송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추첨 기간이 뭐 열 시 넘어서 뭐 다음 요번 주는 뭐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어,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 어려워서 로또를 이제 한다고 하시는데, 에, 로또라는 것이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그 신중히 판단을 하셔야 되고, 또 여기에다 모든 것을 건다는 자체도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예, 그건 마음은 그런 마음은 백 번 이해하지만은 그건 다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시고, 또 너무 그 성급하게 하기보다는 차분차분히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가면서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 분석가들이 계시지만 그 분석가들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걸 잘 파악을 해야 돼요. 어느 분석가에서는 이분은 제외수는 하나는 잘 맞춘다 그랬을 땐 그 사람의 제외수를 잘 이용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제외수를 잘 맞히는 분이 있으시면 그분한테는 제외수를 잘 얻어가셔야 돼. 그리고 이제 흐름을 잘 보시는 분한테서는 전체적인 윤곽을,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사람을 보고 그릴 때 어떤 구도를 잡잖아요. 구도. 예, 구도를 잡는 것은 이제 단칼 분석에서 대략 구도를 잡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그 대상을 이제 하나의 포, 포획을 해서 그룹을 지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이제 예상수 그룹을 이제 어느 정도 짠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줄여 나가는 과정에서 제외수 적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수를 가지고 여섯 수를 남길 수는 없어요. 누가, 누구도. 야, 열다섯 수 정도가 남았을 때 그거를 이제 돌려치기로 잘 조합을 하시는 분이 이제 마지막까지 성공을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그 과정이 있어요. 그 과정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냥 구도도 잡지 않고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눈만 그리고 코만 그려서는 로또의 그림이 나오질 않아요. 누가 제 고정수 잘 맞춘 데서 그 고정수만 몇 개 가져가서도 그림이 그려지지 않고, 또 구도만 잡아도 그림의 윤곽이 나타나질 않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구도와 그리, 그죠? 윤곽을 잡고, 그 다음에 흐름을 잡고, 또 흐름 속에서 나오지 않을 제외수를 선출해내고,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있을 때 이제 마지막 그 로또라는 그 여섯 수, 여섯 수의 그 범위를, 구역 범위를 하나하나 확정 지어가면서 핵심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이제 그 고정수를 거기에다 이제 대입을 할 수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 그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고정수를 잡아서 이제 거기에 나머지는 반자동 내지는 이렇게 이제 게임을 풀어나가야 되는데, 일반인들이 이제 많이 그 분양을 하는 방식에서는 수, 수만 조합, 수십만 조합을 분양하다 보면은 물론 거기에는 삼 등이 들어있을 수 있고 이 등도 들어올 수 있다, 있다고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돌아갈 수 있는 배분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되기 때문에, 즉 만 조합에 하나가 사, 오 등이 걸릴까 하는 그런 수준이에요. 이만 조합, 뭐 삼만 조합에 한 삼 등이 하나 걸릴까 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거기에 기대를 한다는 것도 많은 시간과 많은 경비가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계속 시간을 이제 보내다 보면은 이제 그것이 오 년, 육 년이 쌓이다 보면 나중에 체념이 되고 포기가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자동으로 <laughs> 하자 그러고 자동으로 넘어가는 분도 많은데, 에, 그러나 이제 에, 그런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여러 분석가를 만나면서 에, 잘 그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이 이중으로 울-, 울리며 나와요. 아, 왜 그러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 일련의 과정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이 저도 분석의 한계를 느끼면서 분석을 하니까 또 제가 모자란 부분도 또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또 채워야 되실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이제 저 사람의 특징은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 돼요. 분석가에. 그 사람의 특징을 알고 또 이제 그 이 사람한테서 내가 무엇을 취해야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잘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이 조합을 짜고 또 거기에서 이제 그 고-, 수를 잡아내는 것은 각자의 몫이죠. 제가 일일이 찝어줘도 저도 힘듭니다. 그것이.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항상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쉽게 되는 것이 아니다. 아, 노력을 하고 또 공부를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 하셔야 돼. 그래서 어느 정도는 어, 내가 좀 판단력이 있어야지 그냥 무조건 남의 말만, 분석가 말만 듣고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그 말, 어떤 일방적인 말만 듣고 해서는 성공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오늘 이제 많이, <laughs> 많이 매, 들어오실 분만 들어오셨네. 예. 그래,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자, 이번 주도 여러분들, 예, 건강하시고, 음, 한 주간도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하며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